사랑아, 너 왜 이렇게 씻어? 형하고 엄마 믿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? 일로 와, 두부야. 두부야, 일로 가자. 옳지. 나라도 일로 와. 옳지. 아, 강아지 만나면 내가 빙빙 돌아. 아, 이놈 새끼들 진짜. 아, 가족이 세 마리라고 그냥 서로 합동으로. 이놈의 새끼들. 나라도 아주 그냥 이놈의 새끼들. 한 마리 갖고 난 사람이 기절하겠어. 미안해요, 엄마. 저도요. 엄마, 나 끈이 뭉쳤어요. 네가 발광하니까 뭉키지, 이놈아. 빨리 일로 가자. 가자. <laughs> 워낙 쬐깐해서 보이지도 않네, 저는. 나라야, 우리 나라는 어디 갔어? 아유, 거기 있었어요. 우리 나라 일로 와. 엄마 손 줘봐. 엄마 손. 엄마 손. 얘 나왔다면 손을 안 주네. 가자. 오늘 산책 안 시키려고 하는데 산책 가다고 그냥. 엄마! 빨리 산책 가요. 엄마, 답답해요. 엄마, 나가요. <laughs> 나왔죠? 그래서 좋아서? 그래서 좋아? 예. 그럼요. 제가 얼마나 촉색인데요. 누가 오나 보고요, 엄마. <laughs> 누가 있나? 저 할머니 누구나? 저기 분명히 있잖아. 사람이 3명 있는 것 같은데. 이놈의 새끼가 너무 영리해가지고 그냥 관심이 너무 많아서 이거. 이쁘니 우리 애기. 나 원래 엄마 없는 강아지인데 엄마가 엄마 돼줬잖아요. 그래, 맞아. 그래서 그냥 미워할 수가 없어, 이놈. 자, 이제 다 놀았으니까 끈 잡고 슬슬 가보자. 이자, 우리 두부도 끈 잡고.
다리가 꼈어도 이 뺄지를 몰라 이놈은. 이 네 동생보다 못해. 가자. 아휴, 니네가 싸우는 바람에, 강아지 싸우는 바람에 엄마가 아휴 기운이 다 빠졌다 이놈들. 좀 조용하게 산책 좀 시켜주려고 그랬는데. 아휴, 아휴. 가자. 또 누구 있나? 또 지금 살피고 있어 지금. 거기는 고양이 집이야. 빨리 와. 마스크 또 빠졌어. <laughs> 잠깐만. 예, 가자. 살살 갑시다. 살살. 가자.